안녕하세요. 나와 같이 걸을까의 Brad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필수 동사는 maintain입니다. Maintain이라는 필수 동사는 있던 그대로 계속가다, 온전하게 유지시키다 라는 의미로 많이 아실 것 같은데요. 그 이외에 다른 뜻이 있는지 어떻게 쓰이는지 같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컨텐츠로 쓰인 필수 동사들은 영어회화, 영작문, 수능, 토익, 토플, 공무원 영어 이르기까지 전반적으로 사용될 수 있으며 5분 투자로 부담 없이 익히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였습니다. 우선 들어가기 앞서 maintain이란 단어에 대해서 이미지를 떠올리시면, 그쵸, 화면에 나온 것처럼 유지시키다 라는 의미로 많이 아실 것 같은데 추가적인 의미들이 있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니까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maintain의 패턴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Maintain that 주어 동사 형태로 maintain은 목적어를 that절을 목적어로 받는데요. 이때 의미는 주장하다 라는 의미였습니다. 관련 예문 한번 볼게요. The men maintained that they were out of the country when the crime was committed. 그 남자들은 그 범행이 저질러졌을 때 자신들은 국내에 있지 않았다고 주장했다 라는 표현으로 쓸 수 있겠네요. 자, 두 번째로 maintain은 3형식과 5형식으로 쓰이는데요. 각각의 형식별로 어떤 의미와 형태들을 가지고 있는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3형식인데요. 3형식은 주어 다음에 완전 타동사의 뒤에 목적어로 that절을 주로 받을 수 있는데요. 의미로는 지속하다, 계속하다, 유지하다, 속행하다, 권리, 주장 따위를 옹호하다, 지지하다, 간수하다, 보존하다, 부양하다, 보육하다, 생명, 체력 등을 지탱하다, 주장하다, 단언하다 라는 의미 등이 있었고요. 또한 maintain 다음에 oneself라는 재귀대명사가 나와서 재활하다, 자활하다 라는 표현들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5형식인데요. 주어 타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였고 목적 보어로서는 to 부정사 형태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때 뒤 의미는 주장하다, 단언하다 라는 의미로 기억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maintain의 명사 형태인데요. maintenance 해서 우리 유지, 지속해서 전치사 of 같이 붙는 거 좋아하고요. 보수, 보수관리, 보존, 정비 역시나 of란 전치사 좋아하고요. 부양, 부양비, 생계, 생활비, 생활필수품, 주장, 옹호라는 의미 등이 있었으니까 같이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maintain이란 단어 배우셨는데요. Example sentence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
Maintain a firm position. 확고한 입장을 고수하다. I wanted to maintain my friendship with her. 그녀와의 우정을 계속 유지하고 싶었다. Maintain a speed of 50 miles an hour. 한 시간에 50마일의 속도를 유지하다. Maintain an attack. 공격을 속행하다. Maintain one's right. 자기의 권리를 지키다. Maintain the house, maintain the roads. 집 간수를, 도로 보수를 게을리하지 않다. Maintain one's family. 가족을 부양하다. Maintain a son at the university. 대학 다니는 아들의 뒷바라지를 하다. Maintain one's innocence. Maintain that one is innocent. 자기의 무죄를, 결백을 주장하다. He maintained the theory to be wrong. 그는 그 이론은 잘못된 것이라고 주장했다. Suffer from high maintenance cost. 높은 유지비로 곤란을 겪다. Health maintenance. 건강 유지. The maintenance of peace. 평화의 유지. Maintenance of quiet is necessary in a hospital. 병원에서는 조용히 해야 한다. Car maintenance. 차량 정비. His small income provides only a maintenance. 그의 적은 수입으로는 겨우 생계나 꾸려나갈 뿐이다. 자, 지금까지 maintenance에 대해서 배우셨고요. Final summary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aintain이란 단어는 있던 그대로 계속가다, 온전하게 유지시키다 라는 의미였었고요. 관련 패턴으로 maintain that 주어 동사 형태로 that절을 목적어로 받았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maintain이란 단어 배우신다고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앞으로도 하루 5분 투자해서 저랑 같이 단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